안녕하십니까, 차잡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라보 접이식 순정 탑차고요. 내장 탑차입니다. 자, 2017년에 35,000km 밖에 안 타신 진짜 깨끗한 차량이고요. 타이어 상태, 그 다음에 하체 상태 보시면 다 깨끗하고요. 전반적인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접이식으로 다 돼 있는 차량이라서, 자, 접이식으로 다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자, 내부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하셨고요. 뒤쪽도 보시면 뒤쪽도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이쪽 양쪽이 다 열리는 접이식 탑차입니다. 순정형으로 나온 차량이라서 내장 안에는 저희가 이제 사장님께서 캠핑 용도로 사용하시던 차량이라 실내가 진짜 깨끗하죠. 요거는 차 상태도 워낙 괜찮고 신차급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귀여운 라보 롱카고. 자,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35,000km 후방 카메라도 달아놓으셨고요. 실내가 진짜 깨끗합니다. 에어컨도 잘 나오고요. 그러니까 차잡스 연락 주시면 라보 필요하신 분들 귀여운 라보 탑차 판매하겠습니다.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성능도 받아볼게요. 찾았습니다. 제가 어제 매입한 라보 순정 뉴 라보 접이식 탑차 순정이고요. 2017년식에 35,000km 밖에 안 타신 차량 시운전하고 있고요. 에어컨 지금 틀었는데 에어컨 시원하게 나옵니다. 그 라보 같은 경우는 에어컨도 옵션이 추가 옵션이라서 에어컨 없는 차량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에어컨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언덕을 넘고 있고, 자, 출력 잘 나오고요. 요게 지금 다른 라보 차량에 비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실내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후방 카메라도 해 놓으셨고 전체적으로 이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제가 라보 차량을 많이 매입했었는데 대부분은 실내 상태 막 그 시트 다 쪄들어 있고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수출을 많이 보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인 신조로 혼자 사장님께서 사용하시던 차량이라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에 적재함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매입을 했습니다.
네, 차 좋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라디오도 잘 나오네요. 네, 기아 변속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됩니다. 그러니까 삼발이가 상태가 안 좋게 되면 요 또한 되게 좀 빡빡하거든요. 그 디스크 삼발이가. 그 디스크 삼발이도 한 15만원, 20만원 정도 하니까 어쨌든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소모품 교환 되어 있는 차량이 상태가 나쁘면 교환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 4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네, 좋습니다. 기아 변속도 무리 없이 잘 되고요.
약 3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자, 거의 신차급 차량 수준입니다. 차가 너무 괜찮은 걸 느꼈고, 자, 시운전 시에 이제 기아 변속 디스크 삼발이하고 엔진 미션 상태 이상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자, 제가 수동이라 <laughs> 영상 찍으면서 하기가 좀 애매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후방 카메라도 장착을 해 놓으신 차량이며, 네, 요거는 제가 성능장 가서 성능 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점검장에 왔고요. 라보 순정 접이식 탑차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하체 상태도 이상 없고요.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체 누유도 없고요. 사고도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차잡스 연락 주시고요. 그 접이식 내장 탑차 순정 찾으시는 분 있으면 차잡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